오랜 불황을 겪었던 경남의 조선업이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조선업 경기 회복의 중심에는 엘엔지 운반선이 있습니다. 세계 에너지 정책이 석탄에서 엘엔지로 바뀌며 엘엔지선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 여기다 국내 엘엔지선 건조 기술이 세계 표준 기술로 인정받으면서 지난해부터 국내 업체들이 사실상 수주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러시아와 미국 등에서 구십여 척에 달하는 엘엔지선 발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제해사기구의 이천이십 환경규제에 따른 노후 유조선의 교체와 카타르, 모잠비크, 러시아, 미국 등의 수출용 대형 엘엔지 운반선 구십여 척 발주가 예상됨에 따라 국내 조선사 주력 선종 물량 확보에 차질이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난해 시작된 경남 조선업계의 변화도 경기 회복의 기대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수주 목표의 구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한 삼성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 등 대형 조선사들이 올해부터 수주한 선박의 본격적인 건조 작업을 시작합니다. 한때 세계 십 위권까지 올렸던 성동조선해양도 이 년 만에 새 주인을 찾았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사 차 매각에서 우선 협상자로 선정된 에이치에스지중공업과 십이월 삼십이일 본계약을 체결하고 정상화 작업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경남 경제가 회복되기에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의 인수합병이 올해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합병에 따른 구조조정 등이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제이 도약을 준비하는 조선업이 경남 지역 경기 회복을 이끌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